배휴서. 혈기를 지닌 무리는 반드시 지각이 있고, 지각이 있는 자는 반드시 본체가 같다. 이른바 참답고 청정하고 밝고 오묘하며 비어있고 통하고 신령하고 통달하여 우뚝 홀로 존재한 것이다. 중생의 본원이므로 심지, 여러 부처가 증득한 바이므로 보리, 서로 통하고 두루 섭수함으로 법계, 적정으로 항상 즐거움으로 열반, 탁하지도 누하지도 않으므로 청정, 허망하지 않고 변하지 않으므로 진여, 허물을 여의고 그릇됨이 끊어졌으므로 불성, 선을 보호하고 악을 막아주므로 총지, 보이지 않게 덮어주고 모두 포괄함으로 여래장, 현비를 초월한 까닭에 밀엄국, 많은 덕을 모두 갖추고 수많은 어둠을 녹여 홀로 밝게 비추므로 원각이라 한다. 하지만 이는 실로 모두 하나의 마음이다. 이를 등지면 범부요, 이를 따르면 성인이며, 이를 모르면 생사가 비롯되고, 이를 깨달으면 윤회가 그치며, 가까이 하여 이를 구하면 지관과 정혜가 되고, 미루어 이를 넓혀가면 육도 만행이며, 이를 이끌어서 지혜를 삼은 후에야 바른 지혜가 되고, 이를 의지하여 인연을 삼은 후에는 바른 인이 되지만 그것은 실로 모두 하나의 법이다. 종일 원각을 가지고서도 원각을 깨닫지 못한 자는 범부요, 원각을 깨닫고자 하지만 원각을 다하지 못한 자는 보살이요, 원각이 부족하여 원각을 가지고 있는 자는 여래이며, 원각을 떠나서는 육도가 없고, 원각을 버리면 삼승도 없고, 원각이 아니면 여래도 없고, 원각이 사라지면 진법도 없지만 그것은 실로 모두 하나의 도이다. 삼세제불이 증득한 바는 이를 증득한 것이며, 여래께서 일대사를 위하여 출현하시면 이를 위한 것이며, 3장 12부 일체수다라는 이를 밝힌 것이다. 그러나 여래께서 가르침을 내리심에 법을 가르침에 있어서는 뚜렷함과 은밀함이 있고, 뜻을 세우심에 있어서는 넓음과 간략함이 있고, 시연을 따라서는 선후가 있고, 기연을 당하여서는 심천이 있다. 상근기의 원만한 지혜가 아니면 그 누가 이를 크게 통할 수 있겠는가. 그러므로 여래께서 신통대광명장에서 12대사와 은밀히 설하셨으나 뚜렷이 드러내 보이시고 남모르게 통하였으나 넓게 덮어주시어 그 법을 인정하사 일체 경전의 종지를 삼으신 것이다. 금자광록대부 수중서실랑상서 문화평장사 충집현전 태학사 배휴 짓다.